안녕하세요. 경남누탐지공사입니다. 저희 업체는 디비보험 지정 경남지역 누수업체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누수 현장은 창원 양덕동의 원룸 누수 현장입니다.
아, 지금 쓰고, 쓰고 있는가 보다.
원래 물 장, 장, 야, 장가락 했는데,
아, 요래 들어갔네. 요래 들어갔네, 요래. 이거 쓰고 있다. 쓰고 있고, 요 놈이, 요 놈 방향이 이리 가네. 이리 가네.
여기, 사장님, 요 뒤에.
예. 좀 있어. 응. 요도 물이 있다. 요도 물이 있고, 요도 물 있네. 요도 물 있네. 일 층에 이게 사람들 다 계십니까? 아, 못 들어가 볼, 들어가지, 들어가 이야기
아, 들어가면 된다.
다 오늘 열어주시기로 하셨어요.
됐어요. 다 이야기됐어요.
문 잠그고.
일단 새는 데는 일 층이네, 무조건.
그러니까.
일 층이고, 저 위에서 지금 물통에서 장, 그 연결해가지고 지금 다 그 직수로 바,
직수, 직수.
물통 없고 직수로 바꿨,
다 물통은 없- 없어졌죠.
어, 거기 문자가 있었는데, 예, 예, 예.
예. 그걸 이제 없애고 바로 연결했죠. 어.
직수로 끊어놨어요.
그러면 계량기가 안 돌아가면 옛날에 요새 물통 올라가는 라인이 있지. 그게 터지는가 보다. 그게 이제 어디로 갔는 게 이제 궁금한데,
모르시더라고요.
저 있으면 이 집이 이 집 백 탔겠네. 계량기가 저 있잖아.
예.
이 집 백 탔겠네.
삼 호를 열어야 되네.
이것도 물론이. 불, 불 켜는 것이다.
아, 여기도 있네, 진짜.
하여튼 그 머리 씻어서 그렇나. 여기도 밑에 있잖아.
예.
계량기는, 계량기 테스트를 할게요. 보일러가 어딘지 모르겠네. 보일러를 뭐 쓰지?
아니, 각 방에 보일러 따로 다 있다는.
여기 있네. 엘 안 뜨네. 엘 안 뜨네.
와, 이 쓰레기집.
우리는 가스도 끈치가 있고, 얘. 가스 가스도 끈치가 있고.
와, 아버지 이거 어쩝니까? 이 처음 들어왔습니까? 이게 왜 물이 이리 많노?
그만 오늘 막 춥다 청소했었다, 그냥.
이,
아이고, 저 한 봐봐라, 여보.
와.
문도 안 열어줍니다. 어머, 조금만 안 열어줍니다. 내 보내고.
이,
엄마야, 왜 저래놨노? 청소했었더만.
이래가
와, 이거 어쩌이더나, 이거 완 쓰레기집인데.
엄마야, 이거 한 봐봐라, 여보, 봐.
세탁기도 못 쓰는 거대.
아이고, 이 봐, 봐봐라, 이래놓고 되잖아. 저, 안 해.
뭐, 몰랐지, 야.
예.
여기 일단은 사장님
아니, 아니, 아니.
저쪽이 비트 같은데?
이게 밑에.
예.
이게 밑에라.
엄마야, 이거 웃긴다, 야. 아이고, 내못 산다.
뭔 산다, 진짜.
불도 안 켜지나, 이게.
와, 이거 어쩌이더나.
음.
이거 왜 불 켰는데, 이거.
이거 없나? 이거 없나? 아이고, 뭐야. 언제 이래놓고 문도 안 열어줍니다, 안 열어줘. 사람이 못 되잖아. 저 빨리 가가더라. 아침에 무대 청소했었더만 계란 그대로 열어봐라.
아마, 아마 이리로 올라갔을 거거든요. 옛날 수도가.
응?
그래서 요리 올라갔을 거거든.
아, 그대로 일어났구나.
계란기 위치가, 아까 창고 위치가 그거지?
어, 요, 요, 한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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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정도 됩니다, 이거.
여기입니다.
그 정도 됩니까?
계량기.
예.
그러면 잘하면 이 집일 수도 있네. 이 집이 이것도 비슷할 수도 있네.
여기 요도 한번 열어봐야 되겠는데.
아, 저, 저, 저. 아이씨, 응.
여러 번 들어보이소. 위치 옮기고. 필터 up가 되고 될 겁니다.
아버지 소리 들리네.
음, 지금 물 틀어놨어요.
아니, 물 틀어놓은 게 에어가 남아있어, 그래.
이 뭐야?
아니, 안쪽에 나오네. 어. 하수구가 같이 가는 모양이다.
아, 참, 이거 나오네. 어, 터지네.
생짜방이 터졌네. 아버지, 요 사진 보이소? 요, 형님 손, 손 치워버려. 손, 손 빼봐, 손 빼봐. 요거 보이소? 응.
맞네.
예.
어.
생짜방이 터졌네.
저, 저, 후라시 좀 갖다 줘.
한 장만 하면 되겠다.
아, 잠깐만.
잘 깨네. 아, 필요 없겠다. 딱 한 장만 하면 되겠다, 한 장만.
정확하게 잡았네.
예.
스폰지가 좀 걸어야
아니, 아니, 아니. 어제 나는
안 빠집니다, 이거. 밑에 센 콘크리트.
뭐, 뭐 가올까요?
아니, 내 차에 그 보면
세 번째 볼까?
아, 스폰지, 예, 할, 제가 하겠습니다.
스폰지 좀 가져. 이 부산 백스코에서 사온 것 같아.
응?
부산 백스코에서 사온 것 같아.
참, 이게 다 조금만 더 넓게 있으면 참 좋겠구만.
아니, 넓은 것도 있어. 넓은 것도, 넓은 거는 내가 저, 저 갈랐고.
어. 좋네. 응.
어, 이거는 강하고, 튼튼하게 생겼다.
아, 저때 백수구 갔을 때 샀던가.
어.
음.
위에 올라가가지고 저 다 조립, 다 열어주고 조립해보지.
예, 열어줘도 돼요? 아니, 아, 좀.
좀 이따 할까?
우와. 아니, 저거 넣어주소. 그렇게 저 사운드.
사람은 멀쩡할 수 있던데, 그죠?
울리지 마라. 옆으로. 아까 터진 게 여보 있어.
예. 아, 그게 에스비야.
아, 이게 처음에 시공 때부터 갈라졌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느낌상으로는 이게 옛날에 이 집이 빈집이 있었습니까? 비, 비 있을 때가 있었습니까?
아니라, 계속 살았습니다.
이게 느낌상으로는 동파 느낌도 있고 이게 이게 오래됐어. 정말 오래됐어. 그 지금 요, 요 부위거든요. 이렇게 열려있고 요래 돌리가 해놨으니까.
야, 이거 했네. 아이고, 자, 기술 좋다.
예, 예. <laughs> 아니요, 요즘 부속이 잘 오니까.
<laughs>
예. 아니, 요, 조금, 조금 하려면.
저거 물로 좀 보내야 되겠는데.
네, 좀 이따가 내가 물 살려갖고 다시 검사 중이거든요. 예.
이거, 오늘 차, 빨리 차서 다행이네.
네. <laughs>
이상으로 창원 누수탐지 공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